안녕하세요, 리피립스입니다. 영상에 보이는 건 제가 지난 한 달 동안 사용한 제품들인데요. 힛팬을 먼저 보여드리기에 앞서 제가 어제 막 따끈따끈하게 다 쓴 블러셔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데일리로 매일매일 썼던 제품인데 약간 되게 화사해져서 잘 썼던 제품이에요. 어퓨의 파스텔 블러셔 PK07이고요. 이걸 다 썼기 때문에 저는 중간에 쓰다가 말았던 이 제품을 쓸 거예요. 요거는 이제 살짝 뭔가 펜이 보이는 것 같은, 펜이 보이지 않나요? 약간 펜의 형태가 보이는데 어퓨보다는 조금 더 살구빛이 돌아요. 얘는 더샘의 싱글 블러셔 요거트 핑크 색상입니다. 그럼 이제 립 제품 힛팬을 보여드릴게요. 이번 달 립 제품 힛팬은 색조에서 두 가지가 나왔는데 가장 먼저 비웠던 건 이 롬앤의 글래스팅 멜팅밤 3호 소르베밤이에요. 이거는 밥을 먹고 양치를 하고 그래서 입술이 건조해진 입술에 바로 첫 번째로 바르던 제품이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착색이 조금 올라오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베이스로 바르기 좋았고 다른 후기를 찾아보면 약간 끈적인다는 평이 많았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쫀쫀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런 제형을 또 좋아하기 때문에 각질도 잘 눌러주고 해서 잘 썼습니다. 쓰면서 불편했던 점은 케이스가 많이 돌려야 조금 올라오는 거? 그거 조금 번거롭고 제품이 묽다 보니까 자꾸 저렇게 옆에 묻어요. 그래서 너무 이제 귀찮을 때는 안 닦거든요. 그러면 뚜껑에도 묻어서 이제 약간 지저분해지는 정도? 근데 그거는 날 잡아서 하루 닦으면 되니까 그렇게 너무 불편하고 그런 건 없었어요. 만약에 쫀쫀한 립 제품, 약간 각질이 많아서 각질을 눌러주면서 쫀쫀하면서 촉촉한 립 제품을 찾는다면 저는 이거 추천하고 싶어요. 다음 힛팬은 니베아 립오일 로즈 색상입니다. 얘는 입술 지울 때 입술 불리기용으로 사용을 했던 제품인데요. 중간에 쓰다가 이제 양 조절을 하는 그런 입구 부분, 입구 마개 부분이 약간 거슬려서 그냥 뽑고 다 사용을 했어요. 발색을 보면은 저한테 너무 흰기가 많이 들어간 색상이라서 바르면 입술만 허옇게 동동 뜨더라고요. 그래서 입술 지울 때 잘 썼고 이게 립 오일보다는 차라리 색상이 투명하거나 아니면 채도가 더 들어가면 그냥 립글로즈 대용으로 잘 썼을 것 같아요. 그냥 무난했던 그런 제품입니다. 이제 새로 쓰기 시작한 립 제품들인데요. 우선 롬앤의 멜팅밤을 다 써서 이 YNM 제품을 쓰기로 결정했어요. 정확한 제품명은 YNM 캔디팝 글로우 멜팅밤 코랄 모먼트 색상인데 얘가 착색이 없어요, 그냥. 근데 광택이 너무 이뻐서 약간 그 샤넬의 루즈 코코 플래시?
그거 저렴이 버전이라고 느껴질 만큼 되게 광택이 이쁘고 투명하게 발려서 요즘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색상도 진짜 코랄 색상이라서 광택이 잘 어울리고 약간 광택광과 투명한 게 잘 어울리고 코랄 잘 어울리는 봄웜분들께 추천하고 싶은데요. 착색이 없기 때문에 약간 이걸 바르고 이게 물을 마시면 컵에 다 묻어나요. 입술색이 진하신 분들이라면 이것만 단독으로 발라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처럼 입술색이 흰색이다 그러면 다른 걸로 착색을 시킨 뒤에 바르는 걸 추천할게요. 또 물기 때문에 이게 안쪽에 또 부러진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옆에 묻는데 그것도 단점이라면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요즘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요 라네즈의 립 슬리핑 마스크 체리 블라썸. 이거는 왜 제가 이걸 좋아하는데 이걸 입술 지우기용으로 쓰냐. 왜냐면 니베아 로제를 다 썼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쓰는 애인데 얘가요 냄새가 정말 구려요. 이게 체리 블라썸이 무슨 향이냐 저도 궁금해서 옛날에 한정판으로 나와서 사본 거거든요. 근데 그 옛날 그 어른들 막 파우더 팩트 아시죠? 약간 파우더 케이크라고 적혔을 법한 그런 옛날 화장품 분 냄새가 나요. 그래서 이거를 도저히 입술에 바르고 잠들기에는 머리가 아픈 거예요, 실제로. 그래서 입술 지울 때만 잠깐이라도 쓰자. 왜냐면 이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팩은 정말 보습력은 다 유명하기 때문에 그렇게라도 쓰자 해서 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나머지 색조들의 이제 진행 상황을 보여드릴 건데 우선 네 번째에 보시는 새로운 제품이 이제 바닐라코의 틴트인데 제가 립밤 친구랑 정한 룰이 있어요. 색조 5개를 다 써야 새로운 색조 한 가지를 개봉을 할 수 있는 규칙이에요. 그래서 새로 이제 추가한 제품이고 가장 왼쪽부터 보여드리자면 이거는 베어앤블리스의 컴포트 립 매트 2번이고요. 요거는 제가 아침에 맨날 항상 맨입술에 바르는 베이스예요. 근데 매트 치고는 착색이 그렇게 세지 않아서 최대한 많이 오래 입술에 올리고 있는데 그러다 보면 약간 입술 위에가 끈적끈적 끈적끈적해지거든요. 그래서 이걸 바르고 이 위에 매트로 한번 더 얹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새로 개봉한 바닐라코의 틴트가 있기 때문에 또 궁금해서 안 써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어뮤즈 틴트를 이 위에 바르지만 베이스로 이 바닐라코 틴트를 몇 번 써봤어요. 근데 좋더라고요. 얘는 비바이바닐라 컬러 스플래시 워터 틴트 코랄 피지 색상인데 얘는 우선 유통기한이 별로 안 남았어요. 그래서 개봉을 한 제품이고 얘가 약간 옛날 워터 틴트답게 약간 착색이 강한 편이고 시간이 지나면 조금 더 붉은기가 올라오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베이스로 바르면 딱이겠다 싶어서 베이스로 바르고 있는데 우선 저 베어앤블리스보다 착색이 잘 돼요. 그래서 그 점은 마음에 들고 향기는 약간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그래도 너무 이상한 건 아니라서 이 둘 중에 하나를 그날 마음에 가는 대로 베이스로 바릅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이 어뮤즈의 듀벨벳을 바르는데 이 살구를 제일 많이 써요. 왜냐면 너무 다른 걸 쓰면 너무 진하기 때문에 이 살구를 발라줍니다.
이거는 내용물이 조금씩 안에가 보이긴 하죠. 얘는 정말 그냥 연하디 연한 그런 벨벳 타입의 립 제품이라서 이 전에 끈덕이는 어떤 제품을 발라도 얘를 바르면 약간 입술이 포슬포슬 부드러워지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바르고 그 위에 립글로즈를 얹어서 이제 매일 데일리 립을 완성하고 있어요. 베어앤블리스는 요 정도, 한 블리스의 L 정도 이렇게 남았고요. 어뮤즈 살구는 약간 벽에 묻은 거랑 그리고 어뮤즈의 한 U 정도 남았습니다. 다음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쓰는 어뮤즈 듀벨벳 주스인데요. 얘는 이거 하나만 발라도 발색이 충분하기 때문에 이거 단독으로 바르고 있고, 이거 단독으로 바르는 날은 보통 이제 화장을 하는 날이라서 주말에 하루 정도 바르고 있습니다. 이것만 바르면 채도가 적당해서 생기 있게 바를 수 있어요. 뭘 먹어서 지워진 상태에서도 발라도 이제 발림성이 그대로기 때문에 밥 먹은 이후에도 그냥 부담스럽지 않게 막 바르기도 좋아요. 다음은 매일매일 빼놓지 않고 바르는 립글로즈 루틴인데요. 항상 저는 투명을 이만큼 넣고 그 다음에 색깔 립글로즈를 1만큼 2대1 비율로 섞었습니다. 왜냐면 투명한 느낌이 좋기 때문에요. 지금 바른 건 키르시 블렌딩의 뮬뮬 립글로즈입니다. 얘는 되게 묽은 편이라서 이제 손등 위에 한번 덜어주고, 다음은 비바이바닐라 워터리 베일 립플럼퍼 인데 추파춥스 에디션이에요. 얘는 되게 꾸덕한 편이라서 얘도 한번 올려주면 이제 제형이 좀 적당한 제형이 돼요. 여기에 색상 립글로즈를 넣는데 뜬금없지만 이렇게 같은 바닐라코 제품이라 그런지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핑크플래쉬의 립글로즈 G3번인데 얘를 지금 열심히 쓰는 이유가 제형이 점점 더 분리가 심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얼른 상하기 전에 매일매일 쓰고 있습니다. 이 단독으로 발라도 이쁘지만 착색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냥 립글로즈랑 섞어서 위에 얹어주는 용으로 쓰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손가락으로 막 섞어요. 그러면 되게 투명해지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손가락으로 입술 위에 톡톡 얹어서 발라주면 됩니다. 이 광택은 한 1시간 정도 가는 것 같아요. 키르시 립글로즈는 키르시 블렌딩의 B 정도 남았고요. 바닐라코 립글로즈는 이게 B 정도 남았습니다. 핑크플래쉬는 정확히는 알 수는 없지만 이렇게 벽에 빈틈이 보이는 정도입니다. 착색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가장 제일 많이 남아있는 게 바닐라코의 저 코랄피즈. 확실히 베어앤블리스보다는 바닐라코가 진하게 남아있죠? 다음은 매일 쓰는 립밤들입니다. 우선은 매일 들고 다니던 시드물의 호호바립 에센스 오렌지고요. 매일 쓰고 있긴 한데 애초에 양이 13ml로 많고 또 보습력도 되게 오래가기 때문에 이렇게 양이 그렇게 금방 줄어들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앞으로 한 달 동안 다음 힛팬까지도 열심히 써봐야겠죠? 요즘 날씨가 다시 조금 약간 적당히 따뜻하고 적당히 춥다 보니까 입술 위에서 바로 발라버리면 약간 덩어리 같은 걸 이제 손으로 녹여줘야 돼서 그게 좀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요 큰 립밤들인데 이거는 이제 잠잘 때 바르는 용이죠. 우선 첫 번째로 바르는 건 요 닥터바이오의 그리너리 립케어밤이고요. 얘가 되게 쫀쫀하고 그리고 향도 없고 그리고 보습력도 오래가기 때문에 잘 쓰고 있습니다. 좀 뭔가 줄어든 것 같나요? 약간 내용물은 그대로인 것 같기도 하고 양이 그렇게 빨리 줄어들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건 제가 추천을 하고 싶은 분이 있다면 어떤 분이냐면 입술이 막 건조해져서 피나고 딱지 생기고 되게 입술이 딱딱해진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바르면 입술이 금방 부드러워지고 좋아질 것 같아요. 또 기름지지도 않아서 사계절 내내 쓰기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다음 립밤은 라브루켓의 립밤인데요. 요거는 양이 은근 빨리 줄어드는 듯한 그런 대용량 립밤입니다. 얘는 닥터바이오에 비해서 되게 묽고 그래서 생각보다 양은 빨리 줄어드는데 애초에 처음부터 양이 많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까지 막 빨리 쓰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닥터바이오를 먼저 바르고 이제 스킨 로션 다 한 다음에 머리 말리기 직전에 한 번 더 발라주는 용인데 얘는 조금 더 가벼워요. 그리고 조금 더 오일리하고 오일이 많이 들어가서 더 쉽게 녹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좀 그럴 것 같고 봄, 가을, 겨울에는 괜찮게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겨울에는 이것만 바르기 조금 건조하다는 거. 확실히 닥터바이오보다 더 광택이 많이 돌죠? 지금 대용량 립밤을 쓰니까 이제 이런 투명 립밤에서 이제 진도가 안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수아비나 립밤인데 얘는 파인애플 향이 나는 립밤입니다. 잠자기 직전에 두껍게 올려서 그 다음날 아침에 좀 촉촉한 립을 만들려고 이제 바르는 립밤인데 향도 좋고 지속력도 괜찮고 해서 잘 쓰고 있어요. 다음은 다음 달 힛팬 목표인데요. 우선 왼쪽에는 제가 다 쓸 수 있을 것 같은 애들이에요. 그래서 이 핑크 플래시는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매일매일 쓰면은 지금 같은 속도로라면 다 쓸 수 있을 것 같고, 이 어뮤즈의 듀벨벳 색상도 양은 조금밖에 안 남았으니까. 근데 이 호호바 립밤은 조금 더 노력을 해야 되겠죠? 양이 좀 많이 남았기 때문에 날이 따뜻해지고 있지만 조금 더 노력을 해서 다음 달에는 힛팬을 많이 내도록 할게요. 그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달 힛팬 영상에서 봬요. 그럼 안녕!